안녕하세요, 하루TV 하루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번에 올스타타워디펜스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업데이트가 살짝 좋은 것 같아요. 좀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새로운 유닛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말해주는 게 이게 끝이 아닐 수도 있어요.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디코에도 and more 이라 해가지고 좀 더 있다는 뜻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다 나오지 않았어요. 디코에서도. 일단은 간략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조르노 조바나 육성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뽑아놔서 이거 육성 만들라 합니다. 뭐 얘, 얘, 얘 얻으면 돼요. 자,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 나중에 육성 제가 만들어보고 좋으면, 아니 좋으면이라 그냥 뭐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좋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원래 그 전에도 제가 좀 썼었다가 안 쓰고 있긴 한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히리토, 네, 제가 히리토는 없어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한데 그 키리토 육성이 나왔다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거프, 루피의 할아버지 이제 5성 거프 나왔고, 이제 5성 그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에 나오는 엔데버가 나왔답니다. 현재 넘버원. 그리고 이제 5성 이타치. 네, 아마 탈주닌자 이타치로 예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상이 됩니다. 네, 이타치 5성 나왔고, 이러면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시스템은 여기 오브, 이렇게 오브가 여기 열렸어요. 원래 coming soon이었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상점식이 아니에요. 제작입니다. 이렇게 뭐 장비를 뭐 재료를 같은 거 얻어가지고 나중에 만들면 됩니다. 차례차례 오브 알려드리겠습니다. Death orb, pet orb, 그리고 quick orb, blue eye orb, snow orb, the 하크 오브, 뭐야 이게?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이거는 이제 데스노트 전용 오브고, 이거는 그 윤회한 전용 오브라 합니다. 윤회한이면은 누구 건지 모르겠네. 윤회한이 누구야? 오비토 거야? 오비토 건가? 오비토 다 있는데 얘 건가? 얘 아니면은 페인 아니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기 흰수염 전용 오브인데 이게 육성이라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blue eye orb인데 이거는 저도 잘 모르는데 개인적으로는 얘 예상됩니다.
여기 예. 미스테리우스 X 얘 전용 오브인 것 같고, 그러면서 스노우 오브, 얘는 이제 주키아 오브라 하고요. 그리고 이게 미호크 오브 이렇게 나왔습니다. 현재 여기 나온 오브들의 주인공들은 이제 좀 이제 <laughs> 떡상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브는 여기 파밍이라는 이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방송 찍어서 어떻게 재료를 얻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약간 패치 같은 게 좀 됐는데 버그 패치 같은 건데, 버그? 이게 버그를 사용해가지고 사람들이 무한모드에서 막 90 몇 웨이브까지 막 갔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leaderboard를 싹 다 갱신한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스킵의 조건이 생겼습니다. 이제 오토 스킵으로 스킵이 그냥 파파박 되는 게 아니라 스킵의 조건이 생겼어요. 이제 적이 50마리, 뭐 50마리가 안 되면은 아무튼 이게 뭔 말이냐면은 <laughs> 이제 적이 몇 마리 이하가 좀 돼야 스킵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제 스킵의 조건이 생겨왔습니다. 이게 자꾸 스킵 약간 버그식으로 써가지고 사람들이 막 무한모드를 엄청나게 웨이브를 많이 깼었나봐요. 그것 때문에 올스타타워디펜스에서 이렇게 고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됐고, 이제 대망의 여러분 코드가 나왔지 않습니까? 예, 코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쳐보도록 하죠. 뭐 근데 이번에 제가 오브 상점이 나올 것 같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상점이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그냥 제작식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제작식이 더 낫나 상점이 더 나오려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입력했고 250골드, 250잼, 그리고 이제 EXP3이라는 유닛을 줍니다. 네, 5성 유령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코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돌아가가지고 혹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일단 이거 쳐드릴게요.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는 상점식으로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상점식으로 나왔으면은 재물을 사는 건 또 아니었을까라는 추정이 되기도 하고, 뭐 그래가지고 뭐 만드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이렇게 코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THOFJULYUPDATE입니다. 뭐 저는 이 업데이트에서 살짝 소극적인 업데이트 같아요. 예, 그냥 유닛 이제 좀 배포하면서 육성 2개 정도 만들어주고, 이제 오브, 일단 오브 판매소에서 어떻게 보면 소극적인 업데이트는 아닌 것 같긴 한데, 뭐 이번에 새로운 스토리 모드는 안 나왔어요. 예, 그렇게 되어 있고, 업데이트 내용은 이게 답니다. 진짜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이게 다예요. 그래서 뭐 더 알려드릴 게 없는 것 같고, 코드까지 보여드렸고, 이거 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좋게 쓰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전 다음 방송에 또 만나요. 그럼 뿅, 안녕.